행복한 아침입니다. 6월 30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18장 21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가나안 주변의 나라들이 섬기던 신들 중에는 몰렉이라고 알려진 신이 있었습니다. 가장 뚜렷한 특징은 불 제단에 자녀를 제물로 드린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자녀를 신에게 제물로 드릴 만큼 신앙심이 깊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현대인이 생각할 때는 가장 불행한 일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닐 뿐더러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율적인 존재들입니다. 이방의 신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녀들을 제물로 바친 행위라면 더더욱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되겠지요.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중 단 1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계시기를 소망합니다.